중국 조선족 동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정중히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국 현지에서 보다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중국의 상황에 대해 전달드리는 차코페페입니다. 먼저 오 초만 투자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 조선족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네 번째, 네 번째 이야기, 저 차코페페가 중국 조선족 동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중국 조선족 동포분들에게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몇 가지를 전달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한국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점에 유의를 하시면 될지 제가 최대한 조선족 분들 입장에 서서 생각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완전히 한국 사람입니다. 자, 먼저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언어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저도 이제 한국에서 한국 사람으로만 살 때는 몰랐는데요. 한국어라는 것이 중국어하고 비교를 할 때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적절한 표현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쓰는 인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영어들이 있고 그런 영어들 하나하나가 전부 다 네이티브예요. 근데 중국어도 이제 중국어는 영어보다 쓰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중국어를 평생 중국어를 쓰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쓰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중국어에 대한 어떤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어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마 중국에서 계속 자란 조선족 분이시라면 모르실 가능성이 있는데요. 한국어는요, 조그만 말투가 변하고 악센트가 조금만 변해도요, 굉장히 민감하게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 지방분이 서울에 와가지고 오랫동안 살면서 서울식으로 말투를 교정을 했다고 쳐볼게요. 그래서 이십 년을 사신 분이 계세요. 그런데 그분도 중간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말투가 원래 고향 말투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그거를 알아챕니다. 그 정도로 민감한 언어를 쓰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자, 그렇기 때문에 조선족 분들이 쓰는 특유의 그 말투가 있습니다. 그걸 듣는 순간 바로 알아채요. 그 부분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아무리 노력을 하시고 그 숨기려고 하셔도요, 어느 정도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일단 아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부분이 조금 민감한데, 조선족 분들이 중국에서 배운 그 민족 언어라고 해서 조선어라고 배우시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제가 알기로는 북한의 문화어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쓰는 표준어하고 북한의 문화어는 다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한국 사람들은요, 특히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더 심하신데요, 어렸을 때부터 반공교육을 굉장히 심하게 받고 자라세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과 관련된 것이 나오면 무의식적으로 반감이 생깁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이거는 조선족 분들이 어, 뭐라고 하실 수가 없는 게, 아, 이거는 조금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같이 사는 삼촌이나 무슨 뭐 집안에 어르신이 있는데 누가 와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싸서 죽이고 뭐 때려 죽이고 이렇다고 쳐보세요. 어떻게 좋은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옛날 한국전쟁은 그런 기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과 비슷한 말투가 들리면은 자기가 머리로는 아닌데도 감각적으로 반감이 생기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한국에. 자, 그리고 그런 북한식 말투가 이렇게 조금 싫기도 하고요, 두렵기도 하고요. 그런 복잡한 감정들이 한국 사람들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어떤 조선족 분이 아주 좋은 마음을 가지고, 야, 우리 민족이 사는 한국이 이렇게 발전했구나, 야, 한국 참 좋구나, 야, 이러면서 가셔서 그대로 말투를 쓰신다. 본인이 생각한 거하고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제 입장에서는 이제 말씀드리기가 더 조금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솔직한 의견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를 감안하고 들으세요. 우리나라 그 유튜브에 이춘근 교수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한국의 대표적인 그 미국 전문가 중에 한 분이십니다. 제가 이제 미국을 배워야 될 때는 그분의 내용을 제가 자주 시청하곤 합니다. 굉장히 좋은 분이세요. 그런데 제가 한번 굉장히 놀란 적이 있습니다. 아마 이제 서울의 프레스센터에서 강의를 하셨던 것 같은데요. 그 내용이 뭐냐면 당시 한 이, 삼 년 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춘근 교수께서 강의를 하시면서 결론은 뭐냐, 향후 중국이 미국의 자리를 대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수십 년 뒤가 아니면 불가능하다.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다. 자, 이런 판단이셨던 거예요. 이분이 미국 전문가 입장에서 미국과 중국의 어떤 상황을 갖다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비교를 하신 다음에 그런 의견을 내셨거든요. 저는 그런 의견은 정말로 가치가 있는 의견이라고 봅니다. 특히 학자로서 그런 메시지를 낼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문제는 당시 프레스센터에서 이 얘기를 듣던 관객들이 갑자기 그 말을 듣더니 환호성과 함께 박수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가 너무 충격적인 겁니다. 어? 아니, 미국도 우리나라 입장에서 외국이고 중국도 우리나라 입장에서 외국이거든요. 아, 그런데 미국이 더 셀 수도 있고 중국이 더 셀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한국 사람 입장에서 뭐가 더 우리한테 유리한지를 잘 판단을 해서 잘 활용을 해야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미국이 아직 중국보다 훨씬 세다 그러니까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치는 거는 또 대체 뭐냐 이겁니다. 그게 제 머릿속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의문으로 남아 있었어요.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 이 상황에서 한국 사람이 박수를 치면서 환호성을 지르기 위해선 오직 하나밖에 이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미국이 압도적인 전력으로 세계의 일 등 국가가 되어야지 본인과 자기 주변 사람들이 이익을 받는 분이어야만 이런 행위가 가능하다. 자, 저는 이제 이런 결론을 내린 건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굉장히 이제 많은 실력을 행사하시는 분들은요, 칠십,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에 대학 생활을 하시다가 주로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당시에는 이제 중국하고는 당연히 교류를 할 수 없었었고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미국에 유학을 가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그 안에 한국인 선후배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 안에서 커뮤니티 안에서 이분이 이제 유학을 하시는 거예요. 한국에 돌아오시면 다시 그 사람들을 만나죠. 자, 이때 이분들이 한국 사회에서 요직에 들어가는데요, 이분들의 뒷배를 미국이 받쳐주는 겁니다. 실제 미국이 받쳐줄 수도 있고 안 받쳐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분들이 한국에서 가져가는 논리는 가장 큰 힘은 뭐냐? 자, 봐라. 세계 일 등 국가 미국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하느냐? 근데 미국이 이렇게 하는 거 내가 제일 많이 한다. 자, 내가 미국 전문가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그러면서 선후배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한국 사회에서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점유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조차도 제 친척분이나 아는 분, 가까운 분들 중에 이런 관계에 계신 분들이 계세요. 미국 중심으로 운영이 되던 이 질서가 이천십 년대 이후 들면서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근데 가장 큰 거는 미국 자체적인 문제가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중국이 계속 부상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와중에서 중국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요. 저 같은 사람들이 중국과 다양한 관계를 맺고 또 이 사람들이 많은 돈을 법니다. 그리고 많은 사업의 기회를 만들어내고요. 또 중국이 기존에 한국이 보지 못했던 세-, 시각을 이렇게 보면서 그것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 미국을 근거로 하고 있던 한국에 기득권 세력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부담이 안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그 사람들 입장이라고 해도 저도 부담 가질 것 같아요. 인지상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득권 사람들 입장에서는 중국과 관련된 어떤 사람들이나 힘들이 올라오는 것이 자연스럽게 맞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한국의 기득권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다양한 언론 매체 수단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다양한 보도를 할 때에 중국에 대해서 안 좋은 내용이 있으면 굉장히 과장을 하고 확대 해석을 합니다. 심지어는 사실이 아닌 것도 막 내보냅니다. 왜? 그러한 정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한국에 많아서 그래요. 이게 한국의 지금 상황입니다. 제가 그 과거 역사를 봐도 한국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한국이 옛날에 조선시대 때 청나라가 쳐들어오는 병자호란이 일어나는데요. 병자호란이 발생하기 세 달 전에 당시 이제 청나라하고 명나라가 같이 있었어요. 중국 대륙에. 그럼 명나라 사신인 황손무라는 사람이 조선에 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목적은 뭐냐면 조선을 부추겨서 청나라를 니네가 공격을 하게 하려고 온 거예요. 근데 이 황손무라는 사람이 와서 보니까 깜짝 놀란 게 조선이 생각보다 너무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군사력은 형편없고 신하들은 도대체 뭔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로는 명나라를 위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나중에 황선무가 조선의 사대부들한테 편지를 남기고 갑니다. 거기 뭐라고 돼 있냐? 결론은 이거예요. 네가 진짜로 명나라를 위한다면 청나라하고 싸우지 마라. 아, 이게 지금 황선무의 주장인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조선이 청나라하고 붙으면 백발백중 지니까 차라리 전쟁 일으키지 말고 명나라하고 청나라하고 견제하고 있을 때 너도 옆에서 같이 견제라도 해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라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때 우리나라 사대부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것은 명나라를 위하는 일이 아니다. 명나라를 위해서라면 우리가 청나라하고 싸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똑같은 패턴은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거든요. 한국의 당시 조선시대 사대부들은 입으로는 명나라를 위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명나라를 근거로 해서 조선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한국에서도 미국 전문가, 친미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에는, 제가 봤을 때에는 실제 미국을 위하거나 미국하고 어떤 그 생각이 같은 게 아니라 미국을 활용을 해서 자기가 한국에서 입지를 강화하는데, 유지하는데 사용하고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다양한 언론 매체라든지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주면서 당연히 중국과 관계가 있는 조선족들에 대해서는 안 좋은 메시지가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선족으로서 한국 사람들을 대할 때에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실력을 키워서 당당하게 대하세요. 한국 사람한테 절대로 구차하게 대하지 마시고 지나치게 예의를 차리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것이 만약에 제 자신이 조선족이라면 제가 했을 그런 방향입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는 한데요. 한반도, 한반도 입장에서 그 한반도 북방 지역은요, 대대로 한반도의 영웅을 배출을 했던 지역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광개토대왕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분도 북방 지역에 있고요. 당나라를 막아냈던 안시성의 양만춘 장군, 조선 태조인 이성계, 이성계도 사실 지금으로 치면 조선족과 비슷한 입장이었죠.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이 육군 장교로 처음에 임관을 해가지고 초반에 북방에서 근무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경력이 쌓였던 분입니다. 자, 등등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북방 출신입니다. 자, 반면 반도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기질은요, 이상하게도 특권층이나 엘리트층을 지향을 하는 문화가 되게 강해요. 그렇게 되고 싶어하고 한번 그 위치가 되면 절대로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되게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참 저도 한국 사람으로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최근에 이제 나온 한국의 제비 있는 사자성어 중에 강약 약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한 사람한테는 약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강하게 한다는 건데 아주 안 좋은 말이죠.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한국 사람 중에 이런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조선족이 같은 동포라고 한국 사람을 만나서 하, 너무 반갑고 친절하게 하고 너무 예의 바르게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럴 수가 있습니다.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너무 그렇게 잘해주시면요, 어떤 한국 사람들은 일부러 만만하게 보고 무시합니다. 자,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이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걸 주의하자는 겁니다. 자, 제가 보니까 중국에는요, 아직도 권력, 그 권,权, 그 돈, 부, 富贵的富. 자, 이 권하고 부가 아직 각각의 영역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땐. 그런데 한국은 권보다는 부의 힘이 압도적으로 강합니다. 그래서인지 이상하게도 많은 한국 사람들이 돈이 많은 사람 앞에선 굉장히 공손해져요. 그리고 되게 또 착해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한국 사람이 아니고 중국의 조선족이었다라고 한다면 돈을 많이 벌거나 실력을 엄청나게 키워가지고 강하게 나갔을 것 같아요. 이것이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강조하는 그 예의라든지 이런 거에서 조금 어긋날 수도 있고요. 사람이 좀 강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조선족이나 한국 사람이나 모두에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참 저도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너무 안타까운데 저는 실제로 제가 보고 겪고 생각한 것들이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통일 한반도 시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선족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반도에 나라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이고요. 하나는 조선, 한국에서는 이제 북한이라고 하죠. 북한의 상황이 지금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실리를 추구를 해야 되는데 뭐 추구를 할 생각이 없는 건지 하려는데 잘 안 되는 건지 점점 꼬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합리성을 상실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일 안타까운 거는 지금 북한에 살고 있는 약 이천만 명 정도 되는 그 사람들이 제일 걱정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요, 한국, 북한, 중국 이렇게 놓고 봤을 때에 앞으로 통일 한반도 시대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한국 사람들이 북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떤 명분이나 기질 등 다양한 측면에서 리더십을 가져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것이 지금 제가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한국이 갈수록 자본주의의 괴물이 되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자주 보게 돼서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는 한국이, 한국의 어떤 그 자본주의적인 강한 괴물적인 색채가 북한 지역으로 간다면 앞으로 통일 한반도는 너무 아름다운 나라라기보다는 잘못하면 끔찍한 나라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역할을 가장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이 중국에 있는 조선족 동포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과 북한을 상대적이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면서 한반도 전체의 발전을 그려나갈 수 있는 힘, 그리고 중국, 일본, 미국과 같은 세계적인 강대국들 사이에서 균형을 가져갈 수 있는 힘을 가진 큰 인재가 조선족들 안에서 나와줬으면 하는 게 솔직한 제 바람입니다. 이미 굉장히 훌륭한 조선족 분들이 중국의 주류 사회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한중 간의 비즈니스 업계, 그 다음에 북한과 중국 사이의 비즈니스 업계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굉장히 훌륭한 역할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요. 제가 여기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영역이 지금 조선족 분들이 역할을 못 해주고 계시는 부-, 그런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강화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게 이제 뭐냐면 한국의 주류사회입니다. 법조인과 정치인이 너무 부족합니다. 지금 한국의 국회의원 중에 두 분 정도가 탈북자 출신입니다. 자, 그런데 조선족 출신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과거에 베트남 출신의 다문화 가정 여성도 국회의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선족 중에서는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요, 법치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조인이 되어서 한국에 대한 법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한국 사회가 운영이 되는 규칙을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도 법조인 출신들이 정치인까지 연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한국에 있는 조선족 분들은 너무 한국 사회에서 단순히 생활을 유지하거나 한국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너무 눌려 있거나 아니면 단순히 돈벌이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됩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어떤 조선족 인재가 나타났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절대로 한국에 해가 된다고 생각을 안 하고요. 한국 사회가 보다 더 균형 있고 객관적인 시각을 갖춰나가는 데에 분명히 도움을 주고 역할을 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중국 조선족 동포분들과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 그 다음에 정보들을 어떤 내용들은 한국 분들에게 맞춰서 만든 게 있고요. 또 일부 내용들은 중국에 있는 조선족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내용들은 중국 조선족 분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이런 내용들을 하면서 한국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부분을 너무 가감없이 그대로 말씀을 드리다 보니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듣기에 불편하거나 불쾌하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한국 사람이 아닌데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럼 굉장히 신뢰가 되겠죠. 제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의 부족한 점이 더 많이 보이고 그만큼 더 마음이 아픕니다. 안타까운 점들도 굉장히 많고요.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고려를 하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혹시 보시면서 불쾌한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정중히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불쾌하게 만들려고 했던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강조드리겠고요. 그럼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